어떻게? 떨려. 위드미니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미니박사 오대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특별한 에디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익숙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일 년 만에 다시 인기가 정말 많아서 재출시된 언톨드 에디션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다시 출시된 언톨드 에디션을 조금 디테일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먼저 작년에 정말 인기가 많았던 에디션 중에 하나인 언톨드 에디션입니다. 진짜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서 구매를 못하신 분들도 막 대기를 걸 정도로 인기가 있었는데 다시 한번 이제 새롭게 출시를 했습니다. S트림과 제이씨더블유 두 가지 라인업으로 출시가 되고 있고요. 지금 제가 준비한 모델은 이제 S트림의 언톨드 에디션입니다. 살짝 다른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사진으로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고, 제이씨더블유 언톨드 에디션은 이런 세이지 그린 컬러가 아닌 블랙 색상의 컬러로 적용이 되었다는 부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시된 모델이 이제 S트림이기 때문에 S트림 위주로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면, 일단 차량 가격은 오천삼백이십만 원입니다. 클럽맨 S트림이 오천이백삼십만 원이었는데 구십만 원이 이제 인상된 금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성비충 오정훈 대리는 과연 이 차량이 구십만 원어치의 값어치가 있는지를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이제 세이지 그린 컬러가 통일감을 주어서 사이드 미러랑 루프까지 같이 좀 적용이 됐다는 부분 보실 수 있고요. 딱 전면부에 바로 보이는 게 이제 다섯 줄의 스트라이프 데칼입니다. 이 사선으로 이어지는, 그리고 뒤쪽은 이렇게 직선으로 이어지는 스트라이프 데칼이 루프부터 저쪽 리어 부분들까지 적용이 됩니다. 뒤쪽은 제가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미니 로고와 라이트 테두리, 그리고 측면부의 손잡이, 뒤쪽의 손잡이, 그리고 레터링까지 피아노 블랙 익스테리어가 S트림에도 적용된 것과 동일하게 적용이 되고요. 이 그릴 포인트, 그릴 포인트가 이제 골드 컬러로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포인트 디자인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S트림이니까 S 배지와 벌집 모양 그릴이 같이 적용이 되고요. 하단부 디자인도 S트림과 동일하지만 이런 아래쪽에 플라스틱 가니쉬 부분들까지 세이지 그린으로 적용이 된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반 모델들은 다 블랙 컬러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일체감을 주는 디자인으로 변경이 된 것 같습니다. 측면부에서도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이 패턴이 적용된 휠 디자인인데, 전체적으로 블랙의 색상을 베이스로 해서 골드 포인트가 적용된 컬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가 이제 움직이거나 바퀴가 돌아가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약간 골드 포인트가 나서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디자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가니쉬도 전체적으로 좀 달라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원래는 블랙 색상이 적용되었는데 바디 색상과 통일시켜서 이런 플라스틱 가니쉬도 다 세이지 그린 컬러가 적용이 됩니다. 사이드 스커트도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사선으로 포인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에디션 전용 사이드 스커트이 적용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제가 지금 영상에서 계속 설명드린 것처럼 조금 이 에디션은 통일감을 좀 많이 준 에디션인 것 같습니다. 루프도 측면부도 쭉 이어지는 루프 디자인과 바디 컬러, 그리고 손잡이는 또 블랙으로 적용이 되고 휠 디자인은 블랙과 골드 컬러로 조합이 돼서 이 차량에는 딱 세 가지 색상만 사용한 것 같다고 느껴집니다. 블랙, 세이지 그린, 골드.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적절하게 조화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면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후면부 디자인은 손잡이와 미니 로고는 이제 블랙으로 적용이 되고 클럽맨 이 레터링은 또 골드 포인트로 적용이 됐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조금 고급스러운 부분이 느껴지기도 하고 S트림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킹모션으로 오픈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킹모션으로 오픈을 했을 때 이렇게 트렁크 공간은 동급 차종 대비 넓은 적재 공간을 자랑하고 있고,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사 대 이 대 사로 폴딩을 통해서 이제 스키스루 형태로 조금 골프백이나 스키 같은 긴 제품들은 길게 적재를 하고 양쪽에는 사람이 이제 탑승을 해도 됩니다. 원래는 클럽맨은 육 대 사로 폴딩만 가능했습니다. 근데 이십사 년식으로 변경이 되면서 사 대 이 대 사 폴딩 방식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에디션만의 데칼 포인트는 전면부 보닛부터 천장부 루프로 이어져서 뒤쪽에 선루프를 지나 리어 루프까지 쭉 이어지는 파이브 스트라이프 데칼 방식을 적용했습니다. 에디션 전용 door sill guard가 적용이 되어서 골드 포인트의 언톨드 에디션을 형상화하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을 보시면 안쪽에 ambient light가 적용이 됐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사선 모양으로 조명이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실내 인테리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실내 인테리어의 에어컨 송풍구 또한 골드 포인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실내 시트도 일체감을 위해서 세이지 그린 컬러로 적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가죽의 재질 또한 일반 나파 가죽이 아니고 미니 유어스 가죽이라고 해서 미니에서 적용되는 가장 최고급 가죽 시트가 적용이 됐고, 원래는 이제 제이씨더블유 모델에만 적용되었던 가죽 시트 옵션이 이번에 언톨드 에디션에도 적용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가죽 시트로 wrapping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디테일한 부분들은 또 직물로 들어가서 새로운 패턴들이 적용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통일감보다는 조금 이제 미니스러운 디자인을 접목시켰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쪽에도 에디션 로고가 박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는 누가 봐도 아, 에디션이구나 하는 느낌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하단부에도 골드 포인트로 언톨드 에디션 로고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바닥 매트도 에디션 전용 매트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스티치가 이제 테두리는 세이지 그린 컬러로 마감이 되었고, 가운데에는 이제 에디션 전용 패턴들이 적용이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 트림도 에디션 전용 트림이 적용이 되었고, 전체적으로 좀 세이지 그린의 느낌을 적용하고 에디션 전용 패턴이 추가된 부분들도 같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언톨드 에디션의 차량 가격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천삼백이십만 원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구십만 원의 가치는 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슬슬 시간이 지나면 클럽맨에 대한 희소성의 가치도 조금 늘어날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에 반해서 에디션의 가치는 조금 더 늘어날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아 다만 물론 차량은 재테크로 타시는 게 아니고 소모품으로 타시는 거지만, 그거에 따라서 어느 정도 아 나는 미니 오너다, 게다가 클럽맨 언톨드 에디션의 오너다 라는 아이덴티티는 확실하게 좀 심어줄 수 있을 만한 에디션이 아닌가 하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새롭게 다시 출시된 언톨드 에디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차량에 대해서 상담이 필요하신 고객님들은 제가 아래 댓글에 연락처를 남겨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저 미니박사 오대리에게 연락을 주시고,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